시민들이 이미 많이 이용한다고 하시고 또 더 많이 이용하려면 사실 안전관리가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네. 그럼요.
이거 인명사고 나면 사실은 이
제일 중요합니다. 네.
큰일 나죠.
사업이라는 게 네.
네.
그래서 천준호 의원님이나 이제 민주당 의원님께서 안전 문제 우려해 주시는 부분들도 다 하나씩 개선하면서 저희 한강본부 직원들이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네.
음.
개선을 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 개선해놓고 좀 준비해놓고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네.
왜냐면 인명사고라는 건 돌이킬 수가 없는데 하다못해 구명튜브도 부족하다 그러고 어제 뭐였죠?
맞습니다. 네. 모든 걸
한강에 보면은 이제 뭐 여의도, 김포 이렇게 중요 지점마다 인명 구조대가 있는데 그 영역에도 공백이 있다.
네. 구명튜브가 아마 수량이
네. 한강버스 출범하고 나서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이 있었는데 이거를 서울시에다가 사건 기록 좀 주십시오, 사고 기록 주십시오 했더니 부존재한다는 답변이 돌아왔고, 근데 관련해서 뭐 관계자였는지 뭔지 CCTV까지 함께 제보를 해가면서 이러한 2m가 넘는 부표와 충돌한 사례가 있었다.
네. 네.
이런데도 이게 안전하다고 주장할 수 있는 거냐, 서울시가 은폐하는 거 아니냐, 이런 문제 제기를 하고
음.
네.
가셨어요. 예.
천준호 의원님도 서울시에 계셨던 분이기 때문에 아마 서울시 행정에 대해서 조금 더 안전한 한강버스에 대한 우려를 가지고 얘기해 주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아마 말씀 주신 여러 내용들이 한강버스가 본격 출범하기 전에 있었던 일들이거든요.
네.
저희가 9월 17일인가에 공식 출범을 하고
네.
음.
그 전에 배가 처음 인도하고 한 6개월 가까운 기간 동안 시범 운항을 해요. 그땐 잘 모르셨죠. 한강버스가 시범 운항을 하고 있다는 걸.
음. 음. 네.
시범 운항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본격 운항을 하기 전에 배가 한강에 들어왔으니 한강에 적응하는 기간도 갖고
음.
네.
운전하는 분들도 한강에 적응 숙련되는 기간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경미한 나름의 문제가 있으면 그 내용을 찾아 체크하고 조정하고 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음.
그래서 그 과정 동안에 있었던 일들을 왜 시민께 알리지 않느냐라고 하면 그 부분을 과도하게 알려서 시민의 걱정과 우려를 끼칠 수 없다는 게 이제 서울시의 판단이었다는 거고요.
네.
잠깐 시범 운항이 언제까지였다고요?
3월 1일부터 9월 17일까지.
아.
네. 그리고 이제 9월 18일부터 본격 운항이 시작되는데 너무 안타깝게도 잘 아시는 것처럼 한 열흘 정도 운항이 잘 됐는데 아직 조금 더 적응 기간이 필요하다는 현장의 판단이 있었습니다.
네. 예. 예.
음.
그래서 시민 여러분들께 죄송하다 그러고 조금만 더 시범 운항을 우리가 갖겠습니다. 그래서 그 9월 29일부터 10월 31일까지 한 번 더 승객은 탑승하지 않는 시범 운항을 계속 가진 거죠.
네. 음.
네.
그래서 여기에 중간에 계속 나오게 되는 부표 관리 미흡, 운전 미숙 등에 대한 내용들이 다 기록들이 남아 있습니다.
네.
음.
하지만 이 내용들을 과도하게 한강버스가 이미 민주당에는 정쟁의 요소가 돼버렸잖아요.
음.
모든 분들이 한강버스 한 번씩 다 언급을 하고 작은 내용도 부풀려서 안전에 커다란 문제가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네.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최대한 방지하고 싶었던 게 서울시 입장이고
근데 과도하게 알리지 않는 것과 이
네.
네.
존재, 부존재 이런 사고 일어난 적 없는데요라고 답변하는 건 좀 다르잖아요.
천준호 의원께 아마 그런 답변 자료가 갔다는 거죠. 그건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예.
어떻게 답변 자료를 보냈는지. 다만 그 이후로 제가 말한 시범 운항, 정식 운항, 또 무승객 시범 운항 동안 있었던 그 사고 보고서의 작성 기록 16건들이 다 있고 그 뒤로 이걸 다 아마 공개를 했을 겁니다.
네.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내용들을 다 아마 알고 있는 상황일 거고 이제 11월 1일부터 다시 본격 운항이 시작이 됐어요.
음.
네.
그리고 한 열흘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특별한 문제 없이 잘 운항이 되고 있고 이때 나왔던 내용들을 다시 조정, 조정, 조정하면서 많은 부분들을 바로 잡아놨습니다.
음.
그래서 11월 달 운항하고 나서는 아마 이런 얘기들 많이 못 들어보셨을 거라 봅니다.
네.
그래서
음.
지금도 많은 분들 타세요?
많이 탑니다. 이게 5일 만에 10,000명, 11월 1일에 다시 재출항하고 5일 만에 10,000명이 탑승하셨고요.
네. 5일 만에 10,000 명이요?
5일 만에 10,000명. 네. 그래서 한 열흘 만에
어.
그러니까 누적?
5일 동안.
아, 5일 동안 만 분이.
5일 동안 10,000명. 예.
네.
그러니까 한번 안 타보셨으면 꼭 타보시기를 <laughs> 권해드립니다.
그 목적은 뭘로 가면 돼요?
아, 겨울에 강바람 너무 추운데.
목적, 겨울 강바람이 좀 춥긴 한데 한강 버스를 통해서 바라보는 한강의 풍경이 굉장히 좋거든요.
네.
네.
일단 첫 번째, 한강의 새로운 가치를 느낄 수 있는 거고,
음.
네.
이번 주 토요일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여의도 한강에서 서울시 드론쇼를 합니다. K-팝 데몬헌터스, 케데헌 드론쇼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는데 한번 좀 얘기 좀
아니, 그러니까 알았어요. 그럼 유람선과는 뭐가 다른 거예요?
아, 네네.
들어보세요.
예?
K-팝 데몬헌터스의 드론쇼가 이번 주 토요일에 열리는데 저 같은 경우는 뚝섬 쪽에 살거든요.
예. 예.
네.
그럼 뚝섬 한강공원에서 여의도까지 오는 배를 타고 오면 되는 거예요. 한강도 굉장히 다양한 가치를 갖고 있는 반포 한강과 한강들이 있기 때문에 한강을 연결하는 연결성을 강화했다.
아. 예. 아니, 그러니까 유람선이랑 뭐가 다른 거예요?
그리고 유람선이랑은 다르죠. 유람선은 그냥 이렇게 노는 거잖아요.
음. 네.
그리고 과거에 한강에 유람선이 하나 있잖아요.
네.
예.
이크루즈 유람선이 있는데 그 말 그대로 여의도에서 가다가 반포대교가 잠수교 때문에 낮아서 걸립니다.
예, 예.
거기 한 바퀴 돌고 돌아오는 거예요. 이렇게 유람.
네.
근데 이거는 7개 선착장에 대한 대중교통의 정시성, 딱 이 시간에 가면 그 배가 있는 겁니다.
네.
같이 연결하고 그리고 그 배를 통해서 이동할 수 있는 편안한 쾌적한 이동 경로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아마 이 JTBC에 근무하시는 분들도 우리 내려가다 보면 망원 선착장 이용해서
음. 음. 네.
아니, 그 이동 목적으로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있죠.
아, 그래요?
네.
네. 예.
지금은 이제 아직 사업 초기 단계여서 배차 간격이 조금 있어요.
네.
몇 시까지예요?
네.
지금이 9시부터 시작해서 저녁까지 하고 있는데, 네.
막차가 언제입니까? 네.
그래서 그 배차 간격을 조금 더 늘리고, 그리고 시간을 지금 9시부터 시작하는 거를 아침 7시로 당기고 뒤는 더
케데헌.
음.
늘리고,
음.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완전한 시간들이 정착이 돼서 돌아가기 시작하면 그때는 꽤 많은 분들이 더 재밌게 이용하실 겁니다.
음. 아.
만약 유람의 목적으로만 간다 그러면 지금도 하는 것처럼 그 적전 수요가 계속 받쳐주기는 어렵다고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럴 것
음.
네.
같은데, 아, 이게 이제 출퇴근 수요 혹은 뭐 이동 수요가 분명히 있다는 말씀이신
음.
이동 수요는 있습니다.
거죠?
네.
음.
네.
근데 이렇게 앞으로 뭐 시민들이 이미 많이 이용한다고 하시고 또 더 많이 이용하려면 사실 안전관리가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네. 그럼요.
이거 인명사고 나면 사실은 이 사업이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큰일 나죠.
네.
네.
그래서 천준호 의원님이나 이제 민주당 의원님께서 안전 문제 우려해 주시는 부분들도 다 하나하나 우리가 꼼꼼하게 관리를 해서 이런 부분들을 더 보완하라는 뜻으로 알고, 지금 뭐 이 행안부에서도 지적사항들이 여러 개 있거든요.
네. 네. 네.
내용들 다 하나씩 개선하면서 저희 한강본부 직원들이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네.
음.
개선을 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 개선해놓고 좀 준비해놓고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네.
왜냐면 인명사고라는 건 돌이킬 수가 없는데 하다못해 구명 튜브도 부족하다 그러고 어제 뭐였죠?
맞습니다. 네. 모든 걸,
한강에 보면은 이제 뭐 여의도, 김포 이렇게 중요 지점마다 인명 구조대가 있는데 그 영역에도 공백이 있다.
네. 구명튜브가 아마 수량이 필수 24개 대비 비치가 21개 돼서 3개 부족하다, 이런 지적사항이 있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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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리고 아마 이제 예.
또 하나가 24개 대비 23개 대비 비치돼서 1개 부족했다.
음.
음, 음.
이런 지적사항들은 다 당연히 저희가 받고 고쳐야 되는 거지만
음.
네.
이게 뭐 한강버스가 운행하는 데 있어서 운행이 어려울 정도의 사항들은 아닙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사고가 발생했을 때 당연히 아주 빠른 시간 안에 그 사고 현장으로
음.
네.
뭐 구조대 같은
네.
그럼요.
경우에 출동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아마 그 비는 공간들이 좀 있다는 아마 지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걸 이제 CCTV를 통해서 원격 관리하고 할
예.
네.
수 있는 훈련이라든지 그런 내용들까지도 지금 전부 다 계속 체크해 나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아마 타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배에 배차 간격 같은 게 좀 늘어나게 되면 당연히 더 많은 뭐 구조 인력 같은 경우도 항상 좀 대기를 하는 상황이 돼야 되진 않을.
네. 안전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안심할 정도로 만전을 기하게
네.
음.
저희가 더 보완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네.
그리고 어제 천준호 단장의 질문, 왜 은폐했냐는 은폐가 아니고 시범 운행 기간 동안에 생긴 뭐 여러 크고 작은 문제들에 대해서는 잘 처리하고 이제 본격 운영을 하면 되니까 괜한 불안감을 끼치지 않기 위해서 대외적으로 막 공표하진 않은 것인데 천준호 단장이 물어볼 때 그거를 왜 굳이 부존재라고 했는지에 대해서는 알아보시겠다.
뭐 답변 과정에 있었던 부분들은 알아보겠습니다.
네.
왜냐하면 국회의원들의 엄청나게 많은 질의 요구서가 와요.
음.
이 행정 일하다 보면 특히 이 계엄 이후로는 뭐 진짜 별의별 요구서들이 많이 왔는데 그런 국회의원들의 요구서 중에 답변 과정에 뭐 어떻게 나갔는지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음. 음. 음.